네, 이번에 공유할 승소 사례는 우리 의뢰인분이 상간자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3천만 원 전부 인정받고 소송비용도 피고 상대방이 부담하는 것으로 승소한 사안입니다. 우리 의뢰인분은 해외에서 거주를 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해외 거주하는 분과 보이스톡 등을 이용해서 처음에 사안에 대한 파악을 하고 또 동일하게 우리 메일이나 카톡이나 등으로 이제 원활하게 소통을 하면서 사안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의뢰인분도 사안을 마무리하고 남겨주신 네이버 카페 후기에 보면 사실 해외에 거주하면서 한국에서는 이런 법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도 잘 모르다 보니까 막연한 이런 좀 부담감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셨는데, 또 한국에 한 번도 오시지 않으면서 이 사안을 잘 진행할 수 있을지 여러 가지 의문점과 불안감이 있었지만 우리 명전을 만나고 나서 정말 빠르고 진행이 잘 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또 후기도 남겨주신 사안입니다. 우리 의뢰인분의 경우에는 그 상대방의 이제 외도 사실을 알고 결국에는 또 이혼에 이르시게 되었는데요. 이 배우자, 남편분과 이제 상간녀, 상간자가 예전에 교제를 했던 이제 사이라고 해요. 이제 연인 관계라면 당연히 단절이 되고 정리가 된 줄로만 알았는데 어느새 혼인 기간 중에 다시 만나서 이제 부정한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었다. 이거를 알게 되시고, 특히나 이게 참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게 자녀들도 사용하는 이제 집에 있는 공용 컴퓨터에 그것도 성관계 영상을 이제 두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 또한 이제 발각이 되면서 상당히 좀 놀라시고 충격을 받은 사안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실 영상을 갖고 있는데 사안에 따라서 또는 의뢰인분이 원하는 바에 따라서 소장이라든지 소송 초기에 모든 자료를 다 제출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일부만 제출하기도 하고 또는 이걸 갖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언급만 먼저 하기도 하는데요. 우리 사안의 경우 이미 다른 부정행위 증거들이 있었고 이러이러한 부정행위, 성관계 등을 포함해서 있었다라든지 이로 인해 원고가 받는 고통과 결국엔 이혼에 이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전반에 대해서 서면을 제출했는데요. 상대방 측은 이제 이 정도가 되면 좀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면서도 그래도 이런 건 좀 참작해 주세요 라는 내용의 서면을 제출하는 경우가 좀 비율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상대방은 전반적으로 이제 부인을 하는, 뭐 하나라도 더 부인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예를 들어 우리가 너네 부정행위는 적어도 이 시점엔 시작이 됐어 라는 주장에 대해 그때는 전혀 아니다, 그보다 더 늦다 라든지, 너네는 지금 혼인관계 파탄이 이미 돼가지고 그때부터 같이 안 살지 않았냐, 거의 같이 안 지내지 않았냐 라든지, 전반적으로 우리 주장을 전부 부인하는 취지로 주장하면서 위자료를 인정할 수 없다, 인정이 되어도 굉장히 최소한이어야 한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성관계 영상을 갖고 있다라는 언급을 해도 없다, 성관계 사실이 없다, 급기야 이런 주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의뢰인분과 논의를 거쳐서 상대방이 지금 거짓말했다는 사실도 밝히고 우리가 부정행위 증거를 이미 제출했지만 더 보강할 겸 결국엔 성관계 영상의 또 일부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영상을 보면 아, 저들의 부정행위 시작 시기도 거짓말이었음을 알 수 있게 되고 성관계가 없었다는 주장도 당연히 거짓말임을 알 수 있게 되며 이제 전반적인 거를 더 보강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상대방은 부정행위는 물론이고 부정행위 발각 후의 태도 동안 법원에 이제 거짓으로 주장을 하면서 상당히 좋지 않다, 이런 주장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가 청구한 위자료 3천만 원이 전부 인정받게 되었고요. 그래도 그 진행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빠르게 잘 진행을 하고 또한 상대방의 그런 거짓 주장에 대해서 앞뒤로 반박을 하면서 상대방의 인상을 상당히 안 좋게 만들고 우리의 주장에 더욱 같은 자료라도 이제 무게를 실으면서 진행이 잘 되어 완승했다는 표현을 해주시고 굉장히 빠른 답변 통해 진행이 잘 되어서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뢰인분이 참 쉽지 않은 상황이셨겠지만 이런 일을 뒤로 하고 또 앞으로 좀 편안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